안녕하세요. 모태솔로몬입니다. 10년 전과 지금 도시 거리 풍경은 얼마나 달라졌을까요? 높다란 빌딩은 한번 세워놓으면 좋게 100년 이상을 견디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쉽게 허물지는 못하니 그대로 있고, 가장 큰 변화라고 하면 아스팔트 위를 질주하는 자동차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외형은 SF 영화의 한 장면이 떠오르는 미래공학적인 디자인을 갖췄는데, 이러한 겉모습 말고 속을 들여다보면 놀라운 변화를 실감할 수 있습니다. 바로 연료 탱커가 있어야 할 자리에 배터리가 가득 채워진 모습은 더 이상 낯선 풍경으로 와닿지 않을 만큼 익숙해졌습니다. 그와 더불어 곳곳에 설치된 충전소들 역시 10년 전과는 다른 일상의 풍경이죠. 현재 전기 자동차를 운행 중에 있거나 그렇지 않더라도 향후 구입 계획을 가진 분들은 아주 많으리라고 예상합니다. 저 역시 새 차를 구입한다면 기존 내연기관보다 전기 자동차 쪽으로 마음이 쏠릴 것 같습니다. 이런 생각을 가진 이유 중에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한다면 유지비가 저렴하고 이산화탄소 배출량이 적어 환경오염을 줄일 수 있다는 것도 한몫하겠죠. 이렇게 긍정적인 측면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전기자동차는 해결해야 될 문제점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중 가장 절실하게 해결해야 할 것이라면 배터리 사용시간을 꼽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현재까지 출시된 제품 대부분은 300에서 400km 거리를 이동하는 것도 버겁습니다. 이보다 더 많은 거리를 이동할 수 있는 모델들은 출고가 자체가 상당히 높고 길게 가봐야 500km 정도 못 달리고 충전소를 들려야 하는데요. 서울에서 부산까지의 거리가 대략 500km 정도인데 한번 완충하면 중간에 방전되는 일 없이 이 거리를 충분히 커버할 수 있어야 좋겠죠. 호주에 거점을 둔 자동차 브랜드인 브라이선은 이런 운전자들의 바람을 가장 먼저 실현시켜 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기존 2차 전지보다 5에서 8배 정도의 에너지 밀도를 자랑하는 리튬 유황 배터리를 개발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소식이 더욱 주목받는 이유는 현재 거의 완성 단계라는 데 있습니다. 아마 혁신적인 기술을 개발 중이라는 말은 자주 들어봤을 겁니다. 하지만 이후에 완성되었다는 소식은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 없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기대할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 이 기술이 상용화된다면 이론상으로는 한 번 충전 후 2000km까지 거리를 주행할 수 있는 전기 자동차를 만들 수 있습니다. 물론 이론상이라는 전제가 붙기는 하지만 이 정도면 기대를 모으기에는 충분한데요.
기가진, 뉴모빌리티 등의 외신 보도에 따르면 브라이선은 현지 시간으로 21일 자사가 개발한 리튬 유황 배터리 산업용 실용 실험이 시작되었다고 발표했습니다. 배터리 하나를 개발하기 위해 브라이선에 소속된 과학자들이 약 8년간 연구를 통해 지금에 이르게 되었다고 하는데요. 현재 시중에 출시된 전기자동차 배터리의 경우 충전과 방전을 거듭할수록 처음 성능 대비해서 현저하게 떨어지는 게 일반적입니다. 하지만 스위스 국제공인 시험기관인 SGS 시험 결과에 따르면 개발된 배터리는 완충 상태에서 30분 동안 완전 방전되는 2C 사용 환경에서 1700회 충전과 방전을 해도 처음 공장 출하 시 성능의 91%를 유지할 수 있다는 게 핵심입니다. 이를 환산해보면 한 번 충전하는 데 소요되는 용량이 0.01%밖에 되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와 더불어 완충 상태에서 12분 50초 만에 완전 방전되게끔 하는 5C라는 가혹한 사용 환경에서도 1000회의 충전과 방전을 반복한 결과 75%의 성능을 유지했다고 합니다. 참고로 2C, 5C라고 하는 C는 C-rate, 즉 배터리 방전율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만약 10A의 배터리가 있을 경우 1C로 방전 시에는 10A, 1시간 동안 사용할 수 있으며 2C로 방전 시에는 20A, 약 30분 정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충전 시 배터리가 받아들일 수 있는 전류값의 한도가 있는데요. 보통 최대 충전 전류는 1C 정도라고 합니다. 이처럼 에너지 밀도가 높아 개발된 리튬 유황 배터리를 탑재한 스마트폰의 경우에는 약 1주 이상 별도의 충전 없이 사용이 가능하고, 이를 전기차로 환산을 해보면 1회 충전으로 2000km 거리의 주행이 가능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리튬 유황 배터리는 마이너스 극의 리튬, 플러스 극의 유황을 사용하게 되는데요. 질량당 에너지량이 매우 높고 비교적 가벼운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적인 기업들의 연구가 진행되어 왔습니다. 우리나라의 경우에도 연구가 진행 중에 있는데 마이너스 극의 부피 팽창을 포함해 여러 가지 난관들과 싸우고 있는 중이라고 합니다. 좀 더 힘을 내서 국내 기술로도 이런 배터리가 생산되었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보는데요. 이렇게 국내에서도 난관에 부딪힌 연구를 브라이선은 특허를 취득하여 개발에 성공했다는 소식은 매우 고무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특허는 유황 마이너스 극에서 폴리황화물 생성을 방지하고 플러스 극에서는 리튬 수지상 성장을 효과적으로 억제한다고 밝혔습니다. 그와 더불어 비교적 흔한 물질로 알려진 유황이 사용된다는 점에서 생산 비용 자체를 낮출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1kW당 가격이 100 호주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약 79,000원 정도라고 하는데요.
현재 브라이선에서는 리튬 유황 배터리의 대량 생산을 위한 투자자들의 협의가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빠르면 2020년 안에는 양산체제를 구축할 수 있을 것으로 내다보고 있는데요. 에너지 밀도가 1000Wc kg의 고전력 셀의 시험 생산도 조만간 시작될 것이라고 하니 향후 몇 년 안에는 내연기관 자동차들이 모조리 사라질지도 모를 일일 것 같습니다.